사구팔구 티비.
네, 안녕하세요. 사구팔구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금일은 화요일 장이었는데 정말 화가 나고 미치겠는 장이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사실 급등이 나와줬으면 안 됐는데 말도 안 되는 곳에서 외인과 기관이 십사 일 만에 순매수를 이어지, 이어, 이어가면서 지금 코스피가 이 점 육 퍼센트, 코스닥이 일 점 삼팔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그런 장세가 보여주었는데요. 어, 오늘 저는 삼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려서, 어, 오백구십만 원 정도의 이번 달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다른 것들 다 거두절미하고, 음, 지금 시외에 애플카가 기아자동차랑 이제 뭐 협력해서 조지아에서 공, 조지아 공장에서 뭐 기-, 만들겠다라는 뉴스 하에 시간외에서 지금 상한가가 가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갑자기 또 뭐 사실 무관이라고 지금 기아차가 또 사실 무관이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애플카가 협력 결정된 바가 없다는 그런 뉴스가 십팔 시 십 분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요즘엔 이번 달에 뭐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굉장히 큰 트렌드예요. 사실 무근. 음, 뭐 뉴스가 나오면은 지니, 지니뮤직도 그렇고, 뭐 인수, 뭐 제주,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 네이버한테 인수한다고 했, 했다가 또 사실 무근, 뭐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음, 다른 거를 보기, 보기보다는 지수를 가지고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지금 보시는 차트가 지수 차트입니다. 코스피 지수 차트이고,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요 자리에서 좀 횡보나 눌림이 좀 나온 다음에 다시 재차 상승하는 그런 케이스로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상승할 기세로 올라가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헤드앤숄더가 보여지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서 그렸을 때 이 오른쪽 칸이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캡처를 떠서 한번, 어, 헤드앤숄더를 보겠습니다. 네, 지금 차트가, 코스닥 차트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헤드앤숄더 패턴이 이런 식으로 어깨, 왼쪽 어깨를 만들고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어, 그 다음에 우측 어깨를 만들고 하락하는 패턴이 이제 헤드앤숄더 패턴이라고 이제 제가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상승하다가 왼쪽 어깨 만들고 머리를 만들고 그리고 다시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진 후에 뭐 하락이 예상이 되는 그런 흐름세로 코스닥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이 보이시는 위치에서 오른쪽 어깨가 조금 더 나온 다음에 다시 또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음, 내일까지는 아무래도 조금 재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내일 장이 중요한데 지금 애플카가 어, 기아 자동차에서 할, 하는 게 사실 무근이다 라고 나오면은 갭이 뜨지 않을 거고요. 갭이, 지수가 갭이 뜨지 않을 건데, 뭐 그 뉴스가 이제 뭐 개인 투자자들한테 좀 많이 소문이 크게 퍼져서 갭이 뜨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전강 후약 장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기아 자동차랑 현대자동차가 대형주기 때문에, 그리고 현대위아까지 이런 식으로 어, 크게 갭이 뜨게 되면 아무래도 오전에 좀 강하다가 오후에 약한 장세가 띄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또 중요한 세계적인 이벤트가 이십, 한국 시간 이십일일 오전 두 시에 어, 바이든이 취임식이 있습니다. 오전 두 시에 바이든 취임식이 있는데, 지금 오늘 날짜 아침 기사로 어, 리허설을 했는데 리허설에서 화사, 어, 화재가 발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주목해야 되는 게 이, 이 리허설 때 바이든이 어떤, 어, 무슨 말을 할지가 아무래도 주목이 되는 부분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북한에 대한 견제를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방위산업 쪽 테마가 아무래도 조금 오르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보고 있고, 기존에 뭐 알고 있었던 뭐 대, 대마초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또, 음, 풍력, 그리고 뭐 수소에너지, 수소에너지 뭐 이런 식의 친환경 에너지 테마들도 물론 볼 필요가 있지만, 요즘 새로 뜨고 있는 테마인 우주산업 쪽에서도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방위산업체에서도 국방 강, 강화에 대한 그런 멘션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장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 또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